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요, 오해를 없애는 유능한 대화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그런 뜻이 아니지. 그런 뜻으로 한 얘기가 아니잖아. 이런 얘기 우리 할 때 있죠. 그러니까 서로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분명히 A를 머릿속에 그리면서 A라고 얘기했는데 상대방은 똑같은 얘기를 하면서 B라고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렇게 보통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 거라고 생각하는 오류에 빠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나 편할 대로 얘기하고 상대방이 이해를 했을 거라고 착각하는 거죠. 그런 경우가 대화에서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친구들 사이에서나 이제 가족들 사이에서 이제 그런 일이 있으면 서로 이제 오해를 풀고 그게 아니었어 라고 해가지고 싸우든지 어떻게 지지든지 이렇게 해서 오해를 풀고 이러면 괜찮은데, 문제는 비즈니스에서 이제 이런 일이 생길 경우에는 어떤 회사에 손실을 줄 수도 있고 굉장히 이제 큰 실수로 자기 어떤 업적에 굉장히 그 오점을 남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그 유능한 대화법, 오해를 낳지 않는 유능한 대화법 중에서도 보통 어떤 비즈니스, 직장에서, 주로 직장에서 오해를 사지 않게끔 유능하게 할 수 있는 대화법에 대해서 기초적인 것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뭔가 하면요, 이제 그 미팅할 때 거래처나 아니면 직장 상사에게 얘기를 할 때, 그럴 때 첫 번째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은 상대가 내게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거래처에서 바이어가 나한테 요구사항이 있을 거고, 아니면 직장 상사가 나한테 지시하고 싶은 그런 내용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구체적으로 내가 질문하는 것이 내가 굉장히 유능한 대화법의 기본적인 어떤 그런 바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직장 상사가 예를 들어서 거기 좋은 식당 좀 알아봐 라든지, 이제 바이어가 오는데, 아니면 송년회 좀 재밌게 어떻게 좀 해봐 라고 얘기하면 굉장히 좀 애매하잖아요, 상황이. <laughs> 그래서 송년회 재밌게 어떻게? 이제 이럴 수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송년회가 그동안 좋으셨어요? 라고 물어보면 그 사람이 좋아하는, 직장 상사가 좋아하는 송년회 유형을 일단 거를 수가 있죠. 첫 번째. 그리고 언제 우리 그 일정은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예산은 어떻게 할까요? 기본적으로 어떤 송년회 타입이 좋으셨어요? 예산과 일정이 나오면 기초 뼈대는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지 정말 굉장히 고생하고 일 두 번 하고 헛발질 안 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송년회 좀 재밌게 해봐 그러면, 아, 네, 재밌게요? 그러면 이제 그 직장 상사의 머릿속에 있는 재미있는 송년회는 어떤 건지 생각하지 않고 내가 생각하는 재미있는 송년회를 막 나 혼자 열심히 준비를 한다고 그래서 그 직장 상사의 마음에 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이렇게 애매하게 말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구체적인 질문을 통해서 나에게 지시를 하는 사람의 마음을 뜻을 읽어내야 된다. 그래야지 서로 오해가 없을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식당 좀 알아봐 라고 하는 것도 예산을 얼마를 생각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 바이어를 데리고 차를 타고 이동해서 먹더라도 번거롭게 먹더라도 굉장히 근사한 식당을 원하는 건지, 아니면 이제 회의를 해야 되니까 간단하게 그렇지만 좀 대접받는 분위기로 먹기를 원하는 건지, 그 1인당 얼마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상황을 미리 알지 않고 구체적으로 질문해서 직장 상사의 어떤 그런 생각하는 아웃라인을 일단 받아낸 다음에 움직여야 훨씬 더 시간도 절약하고 유능하게 잘 이렇게 타겟에 정확하게 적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상대가 내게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질문한다. 애매한 경우에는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거래처에도 그렇고 직장 상사한테도 그렇고 일단 마무리할 때는 전부 다 합의한 내용 아니면 지시를 직장 상사 한 내용을 한 번 더 다 확인한다. 이거를 갖다가 아예 습관으로 몸에 딱 붙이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하신 내용이 이제 이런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지금 지시한 내용 이거 이거 이거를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자, 지금 내가 이렇게 듣고 있는 게 오해하지 않고 제가 정확히 알아들은 거죠. 체크해 주세요. 라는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또다시 서로 오해를 하거나 막 김대리 내가 한 얘기가 그 얘기가 아니었잖아. 왜 사람 말을 못 알아듣냐? 막 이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는 거예요. 난 정확하게 알아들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분은 또 그분 나름대로 정확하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서로 안 맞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마무리에 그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하고, 세 번째는 지금 이제 그렇게 하려면, 한 번 더 확인을 하려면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메모입니다. 그래서 어떤 미팅을 하든지 항상 펜과 노트는 항상 지니고 다니는 거고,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안 드리고 싶은 건 어떤 건가 하면, 왜 노트법, 필기법 습관이 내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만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 습관적으로 그 사람과의 얘기의 그 과정을 간단하게지만 과정을 그걸 쭉 그냥 연결하듯이 이렇게 습관적으로 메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지났을 때 내가 당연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당연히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내용도 빠뜨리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 미팅하는 내용을, 지시하는 내용을, 아니면 거래처와의 미팅 내용을 굵직굵직한 거 계속 뭐 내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꼭 되는 부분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써내려가는 버릇, 이거는 일을 잘할 수 있는 굉장히 꿀팁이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렇게 하시고요. 그럼 이제 메모를 다 한 다음에 이제 그 미팅 마무리에 아까 두 번째로 말씀드린 거, 자, 오늘 말씀하신 거 이런 거 이런 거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죠. 아니, 실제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자, 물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다 맞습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네 번째는 뭔가 하면요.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얘기의 핵심이 과연 뭔가, 이 이야기의 핵심이 뭔지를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 핵심은 계속 그걸 인식하는 습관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부부, 그러니까 얘기가 격가지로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부부가 같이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가족들 모임, 송년 모임을 어떻게 할 건가, 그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럼 장소는 어디로 할 건지, 그 다음에 형제들한테는 누가 연락할 건지, 그 장소나 날짜에 대해서 미리 컨펌을 받아야 되는 건지, 뭐 메뉴 어떻게 할 건지, 부모님은 어떻게 모시고 올 건지, 뭐 이런 얘기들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송년회 얘기를 하다 갑자기 뭐 왜 근데 어머님 지난번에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어? 뭐 이렇게 하면 지금 넌 왜 그런 얘기를 꺼내는 거야? 이걸로 시작해서 아니 뭐 왜 도대체 나한테 이렇게 대접해? 뭐 이런 식으로 막 이상한 격가지로 막 나가기 시작해서 싸움이 되거나, 지금 우리가 얘기하자는 건 송년회 얘기인데 막 예전에 막 여름휴가 갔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이래 버리면 지금 핵심에서 많이 빗나가는 거잖아요. 이건 단편적인 한 예를 들어드린 건데 실제로 회사에서도 그렇게 격가지로 막 지금 우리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되는 거니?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의 핵심이 뭔지 그거를 놓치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하는 습관, 이게 대화법에서 굉장히 유능해지는 어떤 대화법의 습관입니다. 상대방이 격가지로 빠지려고 하면, 아 그런데 아까 이제 지금 하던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리면요, 이런 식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거죠. 돌아와, 돌아와. <laughs> 빠지지 말고 돌아와. 이렇게 그렇게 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핵심을 안다는 얘기는 그 지시를 받을 때 이제 이 백그라운드까지 전부 다 이해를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직장 상사가 얘기하는 단편적인 그 내용만을 가지고 생각을 하지 말고, 지금 저 직장 상사, 저 팀장, 부장, 아니면 임원, 아니면 사장은 저 이야기를 어떤 의도로 나한테 하는 걸까를 그 이면에 그 있는 내용까지도 파악을 하려고 이렇게 딱 촉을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화할 때는. 그래서 그 사실 다른 뜻이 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자, 결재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제 김 대리는 A 먼저 받고 그다음 B 받고 C 받고 이게 이제 일정에 맞고 가장 효율적이에요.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팀장이 부른 거예요. 김 대리 일로 와, 일로 와봐. 그래갖고 지금 B랑 C를 먼저 결정을 하고 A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보류해. 일단 보류하고 나중에 컨펌을 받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팀장이. 그러면 이제 김대리 같은 경우는 아니 참 팀장도 답답하네. 왜 A를 먼저 받고 그다음 B랑 C를 받아야 제일 시간도 절약하고 그런 건데 왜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팀장님. 이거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제 팀장 마음속에 어떤 게 있냐면 이게 지금 오늘 내일 인사발령이 나니까 임원이 지금 다른 쪽으로 인사발령이 날 텐데 이거를 지금 어차피 결재를 미루거나 홀드하거나 뭐 결재를 해준다고 그래도 나중에 다시 뒤집어 엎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그게 이제 그럴 공산이 크기 때문에 그 일을 두 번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순서를 팀장은 바꾼 거예요. 근데 이제 김 대리는 그 얘기를 듣고 전혀 눈치 없이 이제 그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눈치 없는 부하 직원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직장 상사가 어떤 거를 얘기를 할 때는 그 이면에 지금 어떤 뜻을 가지고 저렇게 얘기를 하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그런 습관. 아, 무슨 뜻이 있을 텐데 왜 그럴까? 근데 한 번 더 생각해 봤는데 아, 인사발령 때문에, 임원 인사발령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이제 딱 알면 센스가 있는 거고, 도저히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으면 물어보는 거죠. 자, 팀장님, 이게 지금 A, B, C 이렇게 순서대로 하는 게 굉장히 좀 일이 편하고 효율적인 것 같은데 이렇게 순서를 바꾸신 뭐 다른 어떤 뜻이 있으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훨씬 더 그래도 센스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직장 상사의 이야기에는 이 사람의 이야기의 핵심은 뭘까? 혹시 어떤 이면에 어떤 다른 뜻이 있지 않을까? 이런 거를 한 번씩 이렇게 생각해 보는 그런 습관도 직장 생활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볼게요. 마지막엔 뭔가 하면 계속 못마땅해서 나한테 시비를 거는 상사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오해를 낳지 않고 유능하게 대화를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이제 팁을 드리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막 보고를 하고 막 설득을 하고 이러는데 그냥 계속 틱틱거리고 심드렁하게 앉아있고, 아, 그냥 뭐 못마땅해 하고 막 이렇게 막, 아, 반대 반대, 아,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이유도 없어, 그냥 막 그렇게 하지 마, 막 이러면 열받는 거죠. 이제 보고하는 사람 입장에선 지금 내가 찍혔나?
나한테 지금 불만이 있어서 저런 건가? 그러면 아니 그걸 자꾸 반대를 그렇게 하신다고 하면 어떡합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에 이제 욱 해가지고 이제 감정적으로 불손한 표정 팍 나오고 말투도 그렇고 이렇게 되면 어떠한 직장 상사도 좋아하지 않아요. 그 직장 상사가 아 내가 이렇게 막 틱틱거리고 반대하니까 저 친구가 화가 났나 보다. 아 내가 미안하네. 이렇게 생각하는 직장 상사가 어디 있겠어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 봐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기분이 상하면 결국 더 불리해지는 건 부하 직원인 거죠. 그래서 자, 나한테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감을 갖고 굉장히 팅팅거리고 뭐 막 반대하고 제대로 들어주지도 않고 막 이렇게 직장 상사가 나올 경우에는 첫 번째 굉장히 이성적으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목소리 톤이나 얼굴 표정이나 절대로 불손하지 않게 굉장히 이성적이고 객관적이고 담담한 표정을 짓도록 노력을 하세요. 그렇게 하고 이제 그러면 제가 그렇게 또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니 말씀하신 대로 제가 수정해 갖고 오겠습니다 라고 해서 뭐 정중하게 나왔을 때 이제 이분을 다시 설득하기 위해서는 숫자, 그 다음에 더 이상 반대할 수 없을 만한 그런 명분이나 어떤 그런 설득력 있는 어떤 그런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을 열심히 준비를 하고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숫자나 굉장히 강력한 근거들을 준비해서 굉장히 담담한 표정으로 절대로 불손하지 않게 그렇게 지혜롭게 이렇게 설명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뭐 더 이상 어떤 반론을 제기할 수 없게끔 가면 결국 직장 상사도 오케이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그렇게 본인한테 부정적인 직장 상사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다. 감정적인 말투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요, 오해를 없애는 유능한 대화법, 특별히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말씀드렸습니다. 유익하셨으면 좋겠네요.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